카메라 괜찮으신가요? 좀?
카밀 근데 너무 솔직히 혼자 있잖아요.
네.
혼자 지는데 자꾸 이게 갱 영향이 너무 커요.
아, 진짜요? 와.
그건 맞죠.
제가 운 좋으면 약간 카밀 2대1로도 이기는 약간 그런 그림 잘 만들어내는데.
그런 느낌.
네. 아, 뭐 그래요. 가렌님, 아, 이거는 이것 때문에 아, 오케이. 카밀이 벌써 집 갔나? 확인인 것 같네.
오, 타이밍 좋았다잉.
저 집 보내고 라인 좀 서었네요.
아, 키아나 상대로 시작이 좋다. 원래 키아나 항상 힘들어하는데.
이거는 잠깐만 이때가 괜찮겠지만 다수가 이거 하기 때문에. 저 진짜 피들스틱한테 너무 충격 먹었던 게,
네.
나왔다.
하위.
다이아 4에서 제가 리신을 했는데 이거 때문에 이거 라인 다 놓고 나왔기 때문에 저는 미니언을.
네.
와, 롱소드 4개?
아, 진짜 악질이네, 저 친구.
톱날당 안 사나? 돈이 안 나오나?
돈이 자꾸 애매했나봐요.
저건 아니지 않나?
어? 아이고, 이거 너무 대놓고. 어? 아니, 판정.
카밀이 이가 빠졌죠. 이러면 잘해도 됩니다. 또 얍삽하게 뿌려내고.
그렇지. 이거지.
나이스. 어이구, 뿌려놓고 죄송합니다. 아이고,
또 저럴 때 그냥 뭐 쉽게 보내주시는 편.
어이구, 카밀님 그거 맞아요? <laughs> 아이고, <laughs> 가사장님 어서오세요.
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좋아라.
<laughs>
아, 롤 재밌다. 아, 오랜만에 본격적 연승하니까 재밌네.
그럼요.
아, 씨. 이거 일단 키아나 안 보여요. 조심. 이거 키아나 궁 있어가지고. 나구나. 얘야. 얘야.
여자친구 선 넘지 마.
아니, 딜이.
야, 찍어주고 카밀 안 보여요. 공은 없는데 교전을 갈진 모르겠네요.
아, 근데 랩차 좀 많이 나네. 아쉬워라.
키아나가 어디 있을라나.
리콜 탄 거 같긴 해요, 시기상으로.
리콜 타고 갑자기 탑 뛸 수도 있는데.
그건 또 맞아요.
키아나 친구도 이속이 너무 빨라서.
여기 카서스 있는데 이거 살짝 틀어주실래요?
오케이.
아니다, 아니다. 이거 그냥 바위게만 챙길게요.
오케이, 오케이. 카밀 친구가 간 보고 있거든요?
냠. 저 뺄 수 있어요.
나이스. 아니, 빠져, 빠져.
그냥 빼죠.
2대3인데. 이게 그냥 끝거리에서 계속 백 무빙 치면은 다 맞아요. 아이고, 신공 났네.
너무 아깝다.
오씨, 됐다.
공포가 안 걸리는 판정이 있네. 아, 또 라인 얼려주는 거 마치 개밉상이네.
그래도 아직까지는 라인전은 상당히 이렇게 나쁘진 않습니다. 아, 좋았네.
나이스. 이거 버티실 수 있나?
봐주나?
저랑 피드 가는 중이긴 한데.
충분히 버텨요.
와.
저 열심히 버티고 있어요.
아이고, 근데 이거 가는 길에 키아나한테 터져가지고.
어이쿠.
뒤로 쭉 빼보자.
뭔가 되게 아쉽네. 아, 어우야.
아, 이거 제가 쭉 빼면은. 근데 되게 잘하셨다, 그래도.
아, 웅덩이 1층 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도 이렇게 뭐 다행히 top은 레벨은 이기고 있어요.
나이스.
아니다. 한 거의 근소하긴 한데 렙차가 안 밀려서 아직까진 카밀 이기거든요.
와, 깜짝이야.
EW 견제하고 빠졌다가 강화큐 빠지고 이러면 이렇게 완벽한 대교.
아, 쉔 진짜 계열받네.
나이스. 아, 이러면 안 열받지. 열받아 죽을 뻔했네.
하고. 아, 졌다 이러면.
확 뛰는 중이긴 한데.
그러면 내 강화큐가 먼저 돌아나. 아. 아. 이 딜이, 아, 짧게 끊었을걸.
나이스.
뭉덩이를 빨리 쓸 걸 그랬네. 평타 좀 덜 맞았으면 괜찮았을 것 같기도 하고.
어이구, 앞점프 맞아? 화끈하네, 저 형.
네, 제가 말했잖아요. 미친놈이라고.
아, 저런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이 되는군요, 저게.
네. 피드스키 공각이 잘 나오지 않을까?
아이고, 이거 텔 탔는데, 친구들.
가자. 나도 갔는데? 어? 뭐야, 잘 붙었는데? 뭐지?
근데 일단 가는 중. 좋은데요?
이거, 내가 생각이 너무 빨리 했나?
요거죠, 나이스.
여기 뭐 있을 것 같은데?
아, 여기 있어요, 여기 있어요.
아, 거기 있군요. <laughs>
안녕.
아니, 지금 자꾸 <laughs> 로밍 가거나 자꾸 갱 불러가지고
하하. 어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유, 깜짝이야. 공을 거기서 왜 써, 얘야.
여기서 초시계를 간다면 팀적으로는 이득이겠지만 스플릿 또는 카밀 맞기는 좀 힘들거든요.
아, 카서스 850원.
카서스. 아, 그쵸? 근데 이게 강화 Q를 못 빨면 그 잡을 딜이 안 나오긴 해요. Q를 못 빠니까.
아, 그럴 수도 있겠다. Nice. Oh my god.
나이스. 저거 이름 뜻이 진라면 순한 맛에 민트 초코랑 솔직히 민초랑
다 썩는다는 뜻은 아니고, 그거라는데, 뭐지? 호불호 갈리는 음식들 다 적어놓은 거라던데.
아, 아니겠죠? 그래도 막 진라면 순한 맛이랑.
네, 다 섞는다는 뜻은 아닙니다. 다행히 진라면 순한 맛에다가 민초 부어 먹는다는 말은 아니긴 해요. <laughs> 생각했는데 조금 아무리 제가 민초를 좋아한다지만 진라면 순한 맛에 민초를 섞어 먹는 건 좀.
어이구, 걸렸다.
형, 그냥 앞점프해.
네,
그냥 화끈하게 게임해. 나 형 믿어.
대다. 저것도 앞점퍼예요? 어우.
아, 형 하고 싶은 거 다 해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
나 죽었다.
자, 좋고.
어?
제압되었습니다.
그러면 안 죽겠지? 어? 바론 치나?
애쉬랑 키아나 쳤어요.
설마? 나? 펜 있는데 미쳤구나 너희가. 초식에 바로 사오고 바로 응징하러 간다.
형들 이거 선 넘어 자꾸.
형들 뭐 하는 거야? 나 진짜 불편해. 너무 카멘 형 노공이잖아.
오케이, 피들 올 시간 다 끌었다. 이러면 텔만 버린 거고.
어 씨발. 누가 먹었어? 누가 먹었어? 누가 먹었어?
아니 용으로 틀죠 진짜 그냥.
아. 너무 괜찮은데? 저는 적정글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.
맞아요. 저도 너무 즐거워요. 이것만큼 재밌는 게 없어요. 걱정 그래야 돼. 목숨 아니 와 이게 왜 원콤? 아니 근데 이거 원콤 날만 했다 인정. 내가 너무 건방졌다.
사기채.
자 상대 챔프가 챔프인데 너무 건방진다 내가 봐도.
어,
아 이거 끝자락 좀 빨리 올려야 되겠네 이러면.
어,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아
친구, 이 친구도 데리고 갈게?
와우 와 아니
죽이고 못 나가지. 아, 근데 이거 다 빠져나가야겠다.
이게 삑삑이에요?
<clears throat> 키아나가 저를 잡기는 힘들어서.
아 키아나 너무 죽이고 싶게 생겼네 생긴 거.
그렇긴 해요.
오케이. 아 제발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만 죽어. 나이스.
날뛰고 있습니다.
서로.
나이스, GG.
제이지.